광야교회 전도현장 두려워 말라. 따라합니다. 크게 따라하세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자, 한번 따라합시다. 두려워 말라. 남자들만 두려워 말라. 여자들만 두려워 말라. 여자 목소리가 훨씬 크네. 남자분들 다시 두려워 말라. 어, 크다. 여자분들 두려워 말라. 아, 여자가 더 세다. 자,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두려워 말라. 자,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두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몸이 아프고 죽을 것 같으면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죽음이 앞에 올 것 같으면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두렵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은 한번 따라합시다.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두려워 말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왜 두려운데? 하나님, 나 지금 몸 아파 죽겠어요. 하나님, 나 두려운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가 두려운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가? 여러분들이 자녀들과 밤길을 걸어갔을 때가 있을 겁니다. 지금은 다 어른들이 됐지만은, 자, 아버지 손잡고 걸어갈 때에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아무리 막 그냥 캄캄해도 아버지 손 딱 잡고 막 아사 한번 따라하세요. 아사. 아사가 뭔가 하면은 따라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게 아사요, 아사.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딱 손을 잡고 있으니까 하나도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안 두렵는 기라. 여러분들이 밤길을 가는 것처럼 우리가 때로는 죽음의 밤이 올 수도 있고, 물질이 어려워가 물질의 밤이 올 수도 있고, 병이 들어가지고 병의 밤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잡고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절대로 두렵지 않습니다. 맞으면 아멘. 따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두렵지 않다. 두렵지 않은 분은 크게 아멘. 또 한 가지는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절대로 두렵지 않다. 여러분, 여러분들 아버지가 여러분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안 두려운 거라. 그죠? 따라봐요. 아버지가 자식을 책임진다. 맞아요? 안, 안 맞아요? 맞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조하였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책임질까요? 안 질까요? 책임집니까? 따라봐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다. 할렐루야. 자, 보세요. 두 가지 때문에 안 두려운 기라. 왜 두렵지 않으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무리 때로는 병 때문에, 때로는 물질이 없어서, 때로는 환경이 어렵다고 해서 쫄리지 말고, 어? 기죽지 말고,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한번 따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놀라지 말라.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라. 아가 아프면 놀라죠. 돈이 없으면 놀라죠. 몸이 아프면 놀라죠. 그러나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 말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하기, 함께 하기 때문에 두렵지 않느냐? 어? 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기 때문에 두렵지 않느냐? 여기에 보면은 따라해요. 하나님이 나를 굳세게 하여 주신다. 여기서 굳세게 하여 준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나를 강하게 하여 주신다. 여러분들은 솔직하게 약해요, 강해요? 나는 강하다. 손 들어봐요.
아이고 참말로 뭐가 강합니까? 막 죽음 오면은 막, 막 아이고 웃자노 웃자노 아이고 여보 웃자노 다 약합니다. 다 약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강합니다. 할렐루야. 왜 하나님이 강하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죄로 말미암아 불타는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지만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여러분을 살려주었기 때문에 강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병든 자도 고쳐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아들이 골수암에 걸렸어. 우리 아들이 무슨 암? 골수암. 못 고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목사인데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그죠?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님에게 맡겼습니다. 하나님 알아서 해주이소. 따라봐요. 하나님 알아서 해주이소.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 아들 골수암인데 고쳐주세요. 기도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그냥 어려운 사람, 약한 사람, 제가 교도소의 무기수들, 그 다음에 정신분열자들, 그리고 또 할아버지 혼자 사시는 분들, 그 다음 장녀들, 청소년 그런 사람들만 찾아다니면서 하나님을 증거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어? 아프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이 아가 골수암이 커져가 큰일 났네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딱 갔어요. 구자봉 원장님이에요. 금사동에 수영로교회 장로님. 그래가지고 이제 딱 가서 사진을 딱 찍었는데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은 암덩어리가 쪼가리 쪼가리 났습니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내가 여러분 앞에 거짓말합니까? 아니요. 진짜. 따라요. 하나님은 치료하여 주신다. 한 가지 더 간증. 내가 초랑에 삼일교회에 박영주 목사님이라고 해가지고 인터뷰를 내 갔어. 그런데 인터뷰를 갔는데, 에? 나오다가 문에 걸려가지고 발목이 확 돌아가가 인대가 완전히 나가버렸어. 그러니까 꼼짝을 못하는 거라. 병원에 가 보니까 목사님, 이 수술 안 하면요 나중에 큰일 납니다 이래요. 그런데 제가 수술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정인이 있어. 한필자 전사님 손 내려봐. 저기 어 저분 저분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목사님 그 수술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믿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빨리 수술 안 하는 거야. 또 강재창 목사님이라고 있는데 그 목사님이, 목사님 내가 인대 다쳐가 지금까지 고생하는데 큰일 납니다. 수술해라. 그 내가 하나님 내가 목발 짚고 그 다음 주일날에 내가 집회를 가야 돼. 그래가지고 목발 짚고 집회를 가면은 경상도 말로 쪽팔리는 기다. 그래가지고 따라해봐요. 하나님, 하나님, 알아서 해주이소. 그래가지고 제가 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서 여러분 수술하지 않고 여러분 저를 봐요. 요렇게 요렇게 움직입니다. 할렐루야. 한 가지 더 간증. 제삼 차 신경이 제가 예, 삼 차 신경 알아요? 그 걸리면 못 고쳐요. 그 삼 차 신경은 애 놓는 것보다 더 아파요. 내가 너무 과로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병원 병원마다 갔는데 못 고친대. 목사님 삼 차 신경 이거는 못 고칩니다. 고신병원에 가니까 서울로 올라가래. 그래가지고 한번 따라서 까짓거. 그래가지고 제가 서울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그 어찌 압니까? 안 갔는 기라, 안 갔는 기라. 그래가지고 아이고 마 따라봐요. 아사. 아사가 뭐라고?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힘든 가운데서, 왜냐하면 막 삼 차 신경이 오면요, 애 놓는 것보다 더 아파요. 그 꼼짝을 못해, 말도 못해. 그 우리 성도들이 보고 막 너무너무 목사님 저러다가 죽는 거 아닌가 이랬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기 삼 차 신경 고쳐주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하루 종일 다 이런 간증해도 끝이 없어. 왜 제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의 질병을 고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은 따라해요. 나를 도와주신다. 자, 오른손 한번 들어봐요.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잡아 주신다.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갈 때에 넘어지려고 합니다. 돈 때문에 넘어집니다. 자식들 때문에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여러분을 붙잡아주면 넘어지지 아니하고 여러분은 이 땅에서 강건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절대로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는 목사님 그 아사 아버지 사랑합니다 하는 그 하나님 나도 믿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은 아멘.
정말 믿고 싶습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남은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이 야야 올라온다 이러면은 우리 모두가 예수 믿고 천당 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 말씀을 듣고 나도 목사님처럼 예수 믿고 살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은 크게 아멘. 오른손을 높이 들고 아멘. 할렐루야. 가슴에 손을 올리고 오늘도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놀라지 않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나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예배를 마치고 난 후에 또 설문조사를 표를 다 내시고 사랑의 음식과 떡과 다과를 이렇게 다 받아가십니다. 오늘 한 백십 명 정도 이렇게 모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오늘 또 결단도 하시고 교회 나가시기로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헌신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협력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나 귀한 영혼입니까? 이분들은 처음 예수를 믿지 않았는데 지금 현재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모두 예수 믿고 가까운 교회에 출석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이렇게 교회로 인도하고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스태프진들이 이렇게 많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적으로 함께 협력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사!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광야교회 화이팅!
광야교회 화이팅!
할렐루야!